떡조개란 조개야, 이게.
예, 아, 예.
조개거든. 또 쏙 속 들어가. 콩 나오지.
응?
그죠?
<laughs> 떡조개요?
조개. 이 조개야. 맞네, 여기 떡조개.
아, 이게 파면은 있는 거예요?
조개 있어.
아, 먹는 거예요?
먹는 조개지. 자, 이제 떡조개 잡으러 가자.
떡, 이런 떡을.
왜 떡조개인지 내가 알려줄 테니까, 이 조개가 떡처럼 납작하게 생겼어.
예.
그래서 떡조개라고 하거든. 보통 이쪽 대부도 쪽에서는 저거를 이제 삐죽이 조개라고 그래서, 그렇게 해서 되게 그 칼국수에다 넣고 먹거든, 그거를.
아, 바지락이 놓지 않고.
그 삐죽이 조개라는 따로 있어. 근데 개체수가 이쪽이 제일 많어. 자, 이제 떡조개를 잡으러 가볼까나. 자, 여기 보면은 촉수 나온 거 있잖아. 이거 좀 작은 건데, 이제 촉수가 거의 요 정도 한 뼘도 한 요 정도 되는 깊이 나온단 말이야.
예. 예. 아, 예.
그럼 여기를 파면은 물총 쏘잖아.
쑥 나와. 예. 살려주세요.
여기 걸렸잖아.
걸렸다. 예.
이런 식으로 있단 말이야.
오, 크다.
요건 이제 촉수 보고 내가 그랬잖아. 촉수가 크거나 하면은 그렇게 돼 있고, 훨씬 크다는 거지.
예. 더 크다고요?
한번 파봐, 이제 저쪽에. 촉수 큰 걸 찾아보자고, 이제. <clears throat> 얼마나 큰 게 나오는지 보려고 그런 거야. 아까 저 큰 거 있었어, 우리.
아까 긴 거만.
그렇지, 그걸 한번 보려고. 대부분 사이즈가 이 정도 돼. 일반적으로는.
아, 일반적으로요?
작은 건 촉수가 잘 안 나와. 요런 것들도 다 이제 그런 사이즈들이거든? 한번 파봐. 파면 이제 삽에 걸리는 게 있어. 그 밑에. 그거 있잖아, 그거. 그렇지, 그렇지.
아, 이게.
여기 있잖아. 이런 식으로 있잖아.
오.
그러니까 촉수가 그만하다 보니까 다 요만한 거야.
아.
이게 또, 씨, 막상 찾으려면 별로 없어. 작은 거밖에 안 보인다.
네, 이런 거 같아요.
저쪽에 일단 큰 거 보자. 여기 큰 거 있다, 여기. 봐봐, 여기.
어우, 길다.
그죠? 사이즈 크잖아, 이거.
예, 예, 길어.
이런 거 파봐, 한번. 톡 차면 쏙 들어가. 그지? 그래서 구멍 위치를 보고,
여기구나. 예.
잘렸잖아, 촉수가 지금.
아, 잘린 거예요?
그 밑에 있어. 네, 요런 게 이제 확실한 거. 그러니까 여기 보면 두 개가 딱 있잖아.
아, 예, 예, 예.
까만색 두 개가. 요게 이제 확실한 저거란 말이야.
여기 봐, 여기 많잖아.
예. 두 번씩 파면 안 되고 살살살 파야 돼.
한 번 파고 두 번 파. 필요 없으니까.
뭐 깨져. 씨. 아.
원래 모래밭에서 살 때는 안 깨지고 잘 나오거든.
예.
틀리잖아, 색깔이.
예.